무자일주 실전사주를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항상 신약, 신왕 몇 대 몇 항상 따지죠? 그럴 때 나하고 너와의 관계라고요. 그게 나라고 하는 것은 내가 힘을 받는 것은 육친으로 하면 인성이죠. 인성이면서 비겁이, 인성하고 비겁하고 플러스 된 게 나예요. 그 다음에 너의 기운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힘이 빠지는 것이 식상이요. 그러면 내가 상대방을 제압해야 돼요. 그런데 이게 제요. 내가 상대방으로부터 이제 그걸 받아. 그게 관이요. 그러면 우리가 육친 중에 나의 편은 인성하고 비겁뿐이요. 그러면은 사주 여덟 자 글자 중에서 내가 신왕한다, 신왕하다고 하는 얘기는 사 대 사에서는 신왕, 저 신약의 기준이 이제 월지를 봐야죠. 그런데 보통 우리가 나의 기운이 다섯이면은 내가 강한 거예요. 그럼 오, 오이면은 상대방 기운은 삼이요. 그래서 오 대 삼 신왕돼요. 그 다음에 나의 기운이 육까지 갔을 때 상대방의 기운은 이요. 그러면 칠하고 일이 오면은 이것은 따라가는 사주가 돼요, 대부분이. 그래서 육 대 이까지는 나의 기운이 강한 것으로 봐. 그렇다고 하면은 저희가 이것을 도표로, 도표로 나타낼 때 쉽게 한번 해보자고요. 요게 신왕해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신왕재왕 그러죠. 그러면 신왕재왕이라고 하면은 이게 신왕재왕이 되고 또 신왕 무엇이 돼요? 신왕관왕이 있잖아요. 그런데 신왕하면서 식상이 왕한 경우가 있어, 이렇게. 그러면서 내가 왕해지는 경우가 이제 구성되는 요건이 재관 식상, 나하고 비겁하고 인성. 그러면 이게 내가 왕해졌으니까 내가 병이 된 거예요? 병이 되지 않은 거예요? 아, 내가 병이 됐잖아요. 나의 힘이 너무 크니까. 그래서 나의 힘이 너무 커, 커졌으니까 이게 유병이라. 그런데 병이 있으면은 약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나의 힘도 강하면서 나의 힘이 강해서 이게 병이 됐는데 그때 이게 다 좋은 약이라는 얘기요. 그래서 제왕할 것 같으면은 이게 유, 유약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저희들 내 힘이 크고 상대방 이런 이런 힘도 컸을 때 약이 크다는 얘기죠. 네. 그럼 병도 크고 약도 크고 한 경우가 귀국이 된다 그랬어요. 귀국이라고 하는 얘기는 귀한 원국을 이룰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귀국이 되면 이게 대개 부귀격이 돼요. 그러면 부귀격이라면 돈도 있고 명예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이 말을 부귀겸전이라고도 한다 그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때가 좋은 사주라는 얘기거든. 저희가 요것을 머리에 두고 어디 한번 보자고요. 예, 지금 여기 인성이 있어요, 없어요? 화인성이 없어요. 화인성이 어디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술 중에 정화, 술 중에 정화가 숨어져 있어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됐어. 오 대 삼 신왕사주 된 거죠. 네. 무엇이 또 왕이에요? 이 재가 왕이에요. 토국수. 그러니까 아, 신왕, 재왕 사주가 됐네, 그 얘기. 그러면 사주에서 가장 좋은 사주가 뭐예요? 신왕재왕이에요. 재가 으뜸이거든. 이게 목구멍이 포도청이기 때문에 재가 왕한 게 가장 좋은 거예요. 그럼 여기 요 위에 뭐 하나 더 들어가면 좋아요? 병화. 조후가 안 돼 있으니까 병화를 넣어야 돼요. 여기다가는 뭘 넣을까요? 목 잘 보셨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목을 넣으면은 지금 이게 오 대 삼 신왕재왕 사주에서 토가 병이 된 거거든요. 그런데 목이 약신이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목이 약신이 목국토해서 관이라. 자, 그러면 수, 수가 목을 길러줘요. 그러니까 이게 길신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병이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병이 된 거야, 안 된 거야? 유병유약이 된 거니까. 그래서 저희 이게요, 토병신이 병이 안 된 거라는 얘기요. 자, 그러면 화는 조후용신이 돼서 이 목약신을 길러줘야 된다고. 그러면 보자고요, 저희가 이게 약신을 꺾는 게 이게 완전히 병이라. 그런데 뭐가 있는고 하니 수 있고 소 있고 있어가지고 금이 들어와도 통관을 시켜준다고. 금생수 수생목으로. 그래서 여기 금생수 수생목해서 약신의 힘만 키워주고 있는 거라고. 이게 이론인데요. 그거보다 더 쉽게, 쉽게 한번 생각 한번 해보자고요. 지금 여기서 토가 많죠. 아, 토가 많은데 목이 조금 있으면 볼품이 없잖아. 그러니까 나무를 심어주는 거예요. 쉽게 생각해서.
그래서 이게 병화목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 사주를, 이 사주를 예를 들어서 지금은 신왕재왕인데 신왕관왕으로 한번 만들어 줘 보자고요. 그러면 신왕관왕으로 만들어 준다고 하면은 무엇의 그 에너지를 더 키워주면 돼요? 목의 기운을. 그럼 여기서 목의 기운을 더 키워주려면은 요 아래에다가 뭐를 하나 넣, 넣을 것 같으면 좋을라나? 그렇죠. 인이요. 그러면 이게 굉장히 강해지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조금, 조금 더 강해지려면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걸 이렇게 하나 갖다 놓으면 무엇이 강해진 거예요, 이제? 목기가 굉장히 강해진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신왕관왕 사주가 된 거예요, 벌써. 그래서 이게 좋아졌다고 하면은 요번에는 신왕하고 식상을 왕하게 한번 만들어줘 봐요. 그러면 식상을 왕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는 금을 넣어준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다가 뭐 넣어주면 돼요? 경금을 하나 넣어줘요. 그래서 아직까지 식상 왕해진 거 아니요? 그럼 또요. 금을 어디다가 또 하나 넣어줄까? 지지에다가 임신 하나 넣어줘요. 그러면은 식상도 왕해지고 재도 왕해진 거예요. 이 신자진 수급까지 해가지고요. 그러면 굉장히 좋아진다는 얘기지. 이렇게 되면 왕한 거라고요. 이게 토월이기 때문에 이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 구조 한번 보자고요. 요것만 빼놓은 요, 요게 지지에서 이것이 진술충미 사고죠. 이게 사고격이라고 이게. 그러면 우리 진술충미 사고격이 삼합의 창고, 이게 창고고자니까 이게 창고 역할에서 이게 돈복이라 그래요. 그러면 돈복하면 식복, 재물복 이런 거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나요? 진이라고 하는 것은 신자진, 신자진 수고잖아요. 자, 그러면 술은요, 인오술 화고요. 사유축 금국이요. 금고요. 그러면 해묘미 목고요. 이게 다 창고니까, 창고니까 이게 돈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삼합에서 진술충미가 사고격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게 다 돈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다 같이 인신사해, 자오묘유, 진술충미. 그러면 여기 저 인신사해는 이게 십이운성으로 아, 장생이죠. 이것은 제왕이요. 이것은 진술충미는 무덤이요. 자, 첫 번째는 삼합의 창고로 돈복이 있는 거고, 두 번째 십이운성으로, 십이운성으로 이게 묘 무덤에 들어간 거라고요.
그러면 무덤에 들어갔으니까 이것은 흉작용이라고. 그럼 무덤에 들어갔다는 게 깜깜한 세계로 들어갔다. 그럼 건강이나 가족관계나 그 다음에 돈이나 어떤 문제이든지 나와 부모 형제 자나 배우자의 남모르는 아픈 사연이 있다, 그 얘기지. 그러니까 진술충미가 돈은 있는데 가족관계에서는 아픔이 있다, 그 얘기야. 그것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게 이게 왜 그런 거니? 지지의 진술충미가 벌써 이런 것이 세 개가 있으면 이게 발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 얘기지. 그 특징이 그거예요. 자, 이제 갑술은 어떻고, 무진은 어떻고, 무자는 어떻고, 임술은 어떻고, 이것을 이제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연주, 월주, 일주, 시주를. 그러면 갑술이라고 하는 얘기는 큰 산에 큰 나무가 있는 거죠. 이게 고산지막이라고. 그러면 남산 위에 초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그것처럼 독야청청하는 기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현실에 안주하기보다는 이게 영성의 그 발현에 자기를 내던질 수도 있는 그런 강한 성격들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요, 특징적인 것을 이제 저희가 이제 얘기 일주론 했으니까 하나씩 잡아내는 게 괜찮아요. 자, 무진 그러면은 이거 무진장이죠. 무진장 강한 기운이거든요. 왜 무진장 강한 기운이요? 큰 산 아래에 펼쳐져 있는 넓은 옥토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때 제가 일주론 하면서 이게 저 지리산 생각하시네요. 큰 넓은 지리산에 아래 벌판들이 있는 거, 그런 좋은 기운이 있는 거라고요. 무자하면 댐사주를 우리가 연상할 수 있는 거예요. 임술도 댐사주를. 그러면 요게 무진할 것 같으면은 우리 살 중에서 이게 뭡니까? 아, 백호요. 백호 한번 해보자고요. 생명체가 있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세요. 갑진, 갑진 무진, 그 다음에 을미, 병술, 정축, 그 다음에 임술, 계축, 수화의 문제라 그랬어요. 이게 이렇게 백호요. 그런데 임술도 백호잖아요. 임술 백호면서 이걸 괴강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야, 그래서 이 에너지가 이거 보통이 아니네. 자, 이렇게 알았어요. 그러면은 이것하고 어디 한번 대입을 시켜보자고요.
근데 대학생들 또래 되면은 다 또래 친구들은 클럽 가고 미팅하고 참 저 재밌게 보내잖아요. 그런 데는 별로 재미가 없어. 관심도 없고. 왜 이런 쪽으로 가는 사람이 이런, 이런 쪽에 관심을 두겠느냐고요. 그래가지고 주변에서 뭐라는 거 하니 꼭 애늙은이 같다. 젊은 나이에 이십 대 때 아니 가부좌나 틀고 명상이나 하고 그렇게 있으면 그 애늙은이지. 그 더군다나 어른들과 참 친해, 또래보다도. 그 오죽하면 이십육 세 때 스님이, 아는 스님이 출가 권유를 다 했을까? 이것만 봐도 알, 알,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결혼관이 특이하더라고요. 나 천생연분 기다리는 거요. 언제까지? 그러면 그 기준이 어디래요? 천생연분이? 이거 참 어렵죠? 네. 자기 꿈이 이렇게 원대한데, 원대하고 활동 잘하고 있는데 웬만한 남자 눈에 들어올라나? 예, 쉽지는 참 않겠다. 건강에서 저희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갑상선역이죠. 자궁 아래예요. 그 다음에 침샘역이에요. 그 다음에 가슴역이에요. 이게 다 어딘가에 위경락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위경락이 문제가 되는 것이 이게 신자진 수구까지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한습해요. 이게 이짝으로 건강 문제가 생겨요. 그런데 이런 건강 문제가 어디서 많이 해소시켜 주는 거 아니? 여기서 많이 저는 해소시켜 준다고 보는 거거든. 자, 그러면 보자고요. 이 사주가 특이하게요. 병이 되는 것이 별로 없어요. 목이 들어오면 관이 관해져. 화가 들어오면 인성 와서 좋아. 축대는 아무래도 습토니까 별로일 테지. 어, 갑을, 관이 좋아. 해자, 어, 이거 다 돈 들어와. 이때 돈 들어오고. 이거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그래서 평생 자기 삶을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 육친으로 관이 좋죠. 그 다음에 배우자궁이 참 좋아요. 그래서 저는 결혼하면 차라리 더 좋지 않을까. 어. 자, 어디 한번 해보자고요. 하나, 둘, 셋, 넷. 사대산, 산대. 신약입니까? 신왕입니까? 신약이야. 그러면 내가 토가 신약하니까 화는 조후용신이요. 토가 길신이라고요. 그런데 토가 길신인데 목은 뭐가 됩니까? 목은 지금 목국토를 하죠. 이게 지금 목이, 목이 강합니까? 안 강합니까? 목이 어느 정도 강해요?
하나, 둘, 셋, 넷. 목이 대단히 강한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요, 이 사주는 신약이면서 목국토하는 관이 신약 관왕이에요. 그래서 이게 목이 병신이거든. 그러면 수가 구신이에요. 그럼 병을 잡아주는 것이 이게 금이 약신이 돼야 된다고. 그런데 금이 약신인데 약신구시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문제예요. 금을 여기다 놓건 여기다 놓건 금을 놓으면 금생수 수생목을 하고, 아니면 이거 금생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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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천간에서는 이거 끄고 불 끄고, 지지에서는 목만 키워줘. 그러니까 금이 약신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요것만 키워주고 화를 끄고, 어. 그래서 이게 쉽지 않은 구조가 돼버린 거라. 그러니까 나한테 쓸 것은 이게 토하고 토하고 화뿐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인중의 병화는 그래도 괜찮겠죠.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거예요. 그러면 이 천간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아, 당연히 내가 약하니까 아까 화 좋으라 그랬죠. 화 좋으니까 병화 들어가야 돼요. 지지는 내가 약하니까 뭐 들어가야 돼요? 어, 무토 당연히 들어가야죠. 이게 뿌리 내릴 땅을, 땅을 물을 마련해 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병화와 무토가 필요해요. 자, 이거 그러면 이제 큰 거는 해결됐어. 그러면 이제 큰 거 해결됐으면은 그 다음에 뭐 본다 그랬죠? 연주, 월주, 일주, 시주를 한번, 아, 우리 일주는 벌써 본 거니까, 무자 본 거니까. 그 다음 보자고요. 정묘할 것 같으면은 혹시 뭔가 생각나시는 거 없으세요? 문곡 보면은 우리 병화하고 임수의 관계라 그랬어요. 병화하고 임수의 관계만 따지면은 다 끝나는 거예요. 문곡이 병인이라 그랬어요. 병인이라 그랬으면은 이미 인신사해니까, 인신사해니까 신이 와야 돼요. 그러면 지지로는 자오묘유가 같이 어울려야 되잖아요. 자오묘유가 이렇게 병이 있으니까 병정이 있으면 인묘진 할 때 묘가 들어와야죠. 그 다음에 임신했으면 계가 들어와야 되는데 신유술에서 이 유가 들어와야지. 그 다음에 화토동독이라 그랬죠. 요게 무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요? 기묘가 된다고. 그러면 문곡이 일주론만 따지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일주론만 자꾸 따지고 싶지 다른 건 골치 아프기도 하지만은요, 따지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너무 많아져 가지고. 그러면 이게 문곡은 학당이 되는 거지. 학당귀인이 계묘. 그러면 문창 한번 보자고. 그러면 병인하고 임신이었으니까 요번에는 병신이, 병신이 오면 돼요. 아, 여기 있는 신이 이쪽으로 바꿔서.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여기가 뭐 임인이, 임인이 오면 되잖아요. 그럼 병신이 없으면 병정에서 신유술이죠. 그러니까 정유 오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개, 계묘, 인묘진, 목 오면 돼요. 화토동독이니까 병신하면 무신, 정유하면 기유. 그럼 문창은 요게 학당귀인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정유는 천월귀인이야. 그 다음에 계묘도 천월귀인이야. 그래서 문창에서 천월귀인이 이렇게 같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정묘가 여기 문곡이죠. 그 다음에 여기 임인 뭐예요? 여기 임인 문창이죠. 그러면 이렇게 아 이게 뭐 몽구하니 나무를 잘 길러주는 건 좋은데 이게 이상하게 요거 둘 다는 문창은 이게 길작용이 흉작용이 이 흉작용을 한다고. 그래서 그 문창의 기운을 다 제대로 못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라 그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문창이나 문곡이 학문이요? 이게 어떤 쪽으로 특화되어 있느냐는 얘기지. 학문이나 문학이나 교육, 음악, 언론, 예술, 문화도 괜찮겠죠. 그러면 문이라고 하는 것은 그럴 문이고 창은 창성할 창이, 문곡은 이 악곡이라고 할 때 이게 곡자라고. 그러니까 여기 특히 이 음악이 들어가는 것은 이게 문곡, 문곡에서는 이 음악이 특화되어 있는 거지. 그러면은 문창이면서 천을귀인이 계묘, 정유가 있으니까 아, 이, 이거 있는 경우는 참 특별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이게 댐사주가 이제 됐는데 천간에서는 이 댐이 댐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지지는 약하죠.
그러면 댐의 위는 틈실한데 아래가 부실하다 그거예요. 그러면 이게 삼 대 오 신약인데 이제 이게 들어가. 이게 들어가면 댐사주 역할을 해요, 못해요? 이제 하잖아요. 그러면 삼 대 오에서 이게 들어가가지고 오 대 오니까 다목적 댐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게 요렇게 만들어준다고 얘기지. 자, 그러면 어디 한번 보자고요. 공무원이요. 이게 관이라고. 이게 관이 요렇게 보면은 요게 해자축이 이게요. 무엇으로 왔는 관이 재로 왔어요. 그래서 이는 인중에 병하고 무토가 있어서 그런 대로 괜찮은 구조예요. 그래서 법원 공무원으로 하고 부부화합을 했어. 이렇게 부부화합하고 제가 그렇게 나쁜 역할을 안 했다는 얘기요. 있을 건 그래도 있다 그 얘기지. 딸 하나 두고 있고 집중력이 엄청나게 강하고 생활력도 강해. 그래서 검소하고 저축을 했어. 그러면 여기 어릴 때 공부했어요, 안 했어요? 어릴 때는 돈으로 <laughs> 들어와가지고 별로 공부는 안 했을 거예요. 그런데 머리는 총명해가지고 쾌활하고 미남이고 대인관계가 굉장히 좋아. 아마 이런 성향 때문에 문창이나 문곡 때문에 이렇게 밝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내유외강해. 요게 내유외강하는 거라고요. 이게 우리 대인관계 좋은 것이 이게 내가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그 사람 옆에 잘 안 가죠. 제발 여러분들 많이 들어줘야 돼요. <laughs> 참 이거 어려운 거거든. 남의 말을 잘 들어준다는 게요. 그게 내가 엄청나게 참아야 되는 거거든. 그게 경청을 해. 그러다 보니까 남이 어려운 것을 자꾸 상담해와. 그래서 상담 역할도 하더라. 이거는 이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긍정적 사고를 가지고 있고 일 처리가 아주 깔끔해. 사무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취미가 운, 운동이요. 펼치는 힘이 이게 늦게까지 좋을 거야 아마. 이게 늦게까지 좋다는 얘기가 요짝으로 이렇게 가면 병정 이렇게 가죠. 병정 가고 미토가 또 와요. 그래서 요렇게 왔을 때 희주가 김이에요. 미중의 을목이요. 요게 농토죠. 이게 미중의 을목을 키워. 그럼 이걸 옥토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옥토도 이게 하늘에서도 위에서도 키우고 아래에서도 생명체를 키워.
그러면은 이거, 이 곡식을 이거 키운다는 얘기거든. 지금 봄인데 봄에 꽃 펴가지고 여름에 무성해서 가을에 수확하면은 이게 다 돈이라. 그래서 생명체를 이렇게 키우는 사람들이요, 다 희생, 봉사, 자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돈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대운도 잘 받고 해서 괜찮더라. 그럼 여기서 사 대 사인데 요런 운에 조금만 받쳐도 좋, 좋죠. 그런데 요거 해가지고 내가 이만큼 내가 커지면은 이제 말하자면 신왕관왕이 된 거죠. 첫째 신왕관왕이 되고 신왕재왕도 되는 거라고. 이제 이거를 해줌으로써 이게 어떤 구조를 가지게 된다고요? 신왕관왕 첫째. 그 다음에 신왕재왕까지 같이 가는 구조가 되더라. 자, 질문.